자, 안녕하세요. 메이플 키우기 무과금으로 즐겨보고는 도모입니다. 자, 사십 레벨에 백이십만 전투력 사천사백사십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일단은 어, 페리온 넘어갔고, 여기 넘어가니까 쭉쭉 넘어가면서 전투력도 삼십오만 정도였는데 한 방에 그냥 백만까지 바로 올라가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받아지는 게 엄청 많습니다. 어, 뭐 미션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에서 일 일 미션에서 루비 오천 개, 주간 미션에서 루비 만 이천 개에다가 무기 뽑기 삼백 개 이렇게 주거든요. 이거. 그래서 이거 다 받으면 뽑기를 엄청나게 많이 할 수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아마 스펙업이 엄청 많이 되실 겁니다. 근데 저거를 아직 못하신 분들은 전투력이 뭐 사십만, 오십만 이렇게 되어 있으실 것 같고, 자, 이번 영상을 마무리로 일단 메이플 키우기는 더 이상 안 할 겁니다. 제가 메이플 키우기, 그러니까 메이플 방치형이라고 해가지고 좀 메이플 옛날 그런 느낌이 날까 해가지고 해본 거거든요. 예전에 나왔었던 그 메이플 랜드 있죠. 완전 옛날 메이플을 조금 모방해가지고 진짜 파밍하는 맛 있어가지고 열심히 파밍해가지고 주문서 많이 얻어서 내가 직작을 해가지고 좋은 장비를 만드는 살짝 그런 맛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거는 그런 맛이 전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 지금 사냥하고 있는 필드에서 이 몬스터한테서는 장비나 강화 주문서 요런 것들이 아예 그냥 안 떨어집니다. 어, 안 떨어지고, 그러면 장비는 어디서 얻냐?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뽑기입니다. 뽑기. 뽑기고, 그 다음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얘들을 잡게 되면 이 엘리트 몬스터로 소환할 수 있는 게이지가 차거든요. 그러면 지금 다 찼죠? 한 개 있죠? 이거를 누르면 얘가 나옵니다. 그럼 얘를 잡으면 얘한테서만 그냥 장비만 나오는데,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메이플이나 메이플랜드 했을 때 그 장비를 어떤 몬스터한테만 특정적으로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주문서 같은 경우에도 어떤 특정 몬스터한테만 나와가지고 걔들만 잡아서 노가다해서 이제 팔거나 아니면 직작을 하거나 요런 느낌인데, 어떤 몬스터를 잡던 간에 그냥 이거만 채워지고 이 확률로 장비가 나오다 보니까 이 몬스터에 대한 그런 메리트가 없습니다. 뭔가 사냥하는 맛, 모험하는 맛이 옛날 메이플의 느낌이 전혀 없다. 그러니까 메이플이 아니다. 어, 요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너무 아쉬웠던 거고, 근데 또 반대로 내가 방치형 게임을 진짜 좋아하는데 메이플 스토리도 안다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좋습니다. 어, 아마 그분들은 이 게임이 괜찮다라고 호평을 하실 겁니다. 어, 호평을 하실 겁니다. 제가 봐도 좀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좀 아쉬워가지고 메이플의 맛이 조금 더 깊었으면 계속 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좀 아쉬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아쉬운 게 뭐냐, 컨트롤이 뭔가 좀 어색하다, 부드러운 맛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아쉬운 게 세로 모드가 있기는 한데 사실 세로 모드로 하게 되면 거의 뭐 하늘 의미가 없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세로 모드, 가로 모드를 기능이랑 모든 것들이 다 똑같이 연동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세로 모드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왜 이거 세로 모드가 안 되나요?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진짜 오늘 방금 막 급하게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 그래서 좀 아쉽다. 어, 요런 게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필드에 보시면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사냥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같이 사냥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보여지는 것만 같이 있는 거지, 이 몬스터들은, 지금 보이는 몬스터들은 다 제 몬스터입니다. 이 사람들이 잡을 수 없거든요. 저만 잡는 거고, 이 사람들은 자기만의 그 화면에서 자기의 몬스터만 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장점일 수도 있지만 저는 좀 단점이 더 크다고 봅니다. 왜? 이게 렉 유발을 좀 시키는 것 같거든요. 지금 그리고 피씨로 하면 자체 클라이언트가 없다 보니까 엘디 플레이어로 이거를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엘디 플레이어나 이런 플레이어 특성상 좀 장시간 켜놓으면 살짝 좀 버벅거리는 게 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뭔가 렉 유발시키는 그런 거라서 제 입장에서는 장점보다는 좀 단점이 좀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한 칠 대 삼 정도로 어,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을 또 달토끼 키우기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달토끼 키우기가 진짜 흥행을 많이 했고, 저도 해봤는데 초반에 그게 훨씬 더 키우는 맛이 있었고, 그 다음 뽑기 뽑는 맛도 있고, 그 다음 이런 필드에서 돌아다니면서 몬스터를 싹 쓸어버리는 맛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몬스터가 나오면 옛날 메이플처럼 이렇게 자기가 이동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답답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면 달토끼처럼 막 몬스터가 몰려들어가지고 팍팍 잡는 그런 느낌으로 하면 좀 이상하겠지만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차라리 방치형 게임을 할 거면 달토끼 키우기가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이거보다 훨씬 잘 만든 방치형 게임들이 많고 지금도 계속 방치형 게임들 나오고 있습니다. 뭐 예전에는 진짜 예전에 뭔가 포세이돈 키우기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삼국지인데 평지 투디에다가 막 삼국지 자기 거를 뽑아가지고 채우고 쭉 달려나가면서 스테이지 미는 그런 방치형 게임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특정 이상한 방치형 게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른 방치형 게임에 비해 장점이 있냐 그러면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메이플에 스킨을 씌웠다? 한 요 정도? 그러니까 메이플 아이피 빨로 이 정도 되는 거지, 사실 이런 시스템에 다른 캐릭터 있잖아요. 아예 모르는 아이피를 만들어가지고 끼워놨다면 그냥 바로 망해버리는 어, 그런 느낌이 아닌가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 무과금으로 일단 플레이를 하면서 게임이 괜찮으면 제가 과금을 한다고 했었거든요. 월정액도 하고 뭐 팝업 첫 결제 요런 거 하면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아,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의미가 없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진짜 파밍하는 맛이 있었으면 너무 재밌었을 것 같은데 좀 너무 아쉽습니다. 이 메이플이라는 아이피를 여기에 낭비시켜가지고 이 방치형이라는 이 아이템을 살짝 좀 날려버린 게 아닌가, 요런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좀 너무 아쉽네요. 이게 아이피를 활용해가지고 장르별로 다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메이플 알피지는 따로 있죠. 본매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메이플 랜드도 또 따로 있고. 근데 방치형 키우기 요거를 이번에 시도해본 건데, 아, 저는 그 카드를 한 개 써버린 게 아닌가. 좀 크게 성공할 수도 있는 아이피인데, 아, 저는 좀 아쉬웠습니다. 물론 이게 매출이 또 잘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거 메이플로 아이피, 아이피 활용해가지고 방치형 게임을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지금 랭킹에 보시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지르시는 분들이 세 명이 있습니다. 아, 세 명밖에 없는 건가? 세 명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삼백육십팔, 삼백삼십이, 이백 요렇게 해가지고 억 단위로 전투력을 만들었거든요. 어, 엄청나긴 합니다. 그리고 빛종환님 알고 계시죠? 세븐나이츠에서 백삼십 레벨까지 전설 육성짜리 반지 못 드셔가지고 접으신 분이 있거든요. 그분이 빛종환님도 이렇게 들어오신 것 같아요. 어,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거 그분의 닉네임을 어, 그냥 써서 하신 건지 아니면 그분인 건지 모르겠지만 좀 알고 있는 닉네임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아무튼 굉장히 많이 지르고 일단은 <laughs> 계셔가지고 매출은 세븐나이츠 키우기나 뭐 그런 것처럼 바짝 일, 이 등 막 찍어가지고 되고, 그 이후에는 쭉 빠져가지고 랭킹 순위에서 사라지는 뭐 그런 느낌으로 갈 것이 아닌가, 어, 이런 느낌 좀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어, 메이플 키우기 후기, 그리고 오늘 끝, 오늘을 끝으로 이제 삭제를 하겠다, 아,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